나 영해 보이지 않아?
네, 맞아요.
<laughs> 지우개가 아니라 짙게.
짓게 됐는지.
오케이. 내가 옆에 있어주면 이 아이들이 희망을 찾지 않을까.
네.
아, 너는 이 우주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사람이야. 진짜 하나잖아. 자기도 딱 하나, 나도 딱 하나. 안녕. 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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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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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.
나 선생님 머리 내리는 거 처음 봤어요.
아, 진짜?
나가도 돼요? 머리 내린 거?
어, 그럼.
아, 그래요?
나,
최초 아니에요?
너무 이쁘세요.
나 영해 보이지 않아?
네, 맞아요.
<laughs>
<laughs>
아, 그리고 기본적으로 하나 알아둬야 될 건 우리 학교 이름이 해밀.
네. 네. 해밀.
해밀은 비온 뒤 맑게 개인 하늘이란 뜻이야.
네.
어쨌든 우리 학교는 지금의 힘든 거는 잘 감내한다.
네. 아, 좋은 뜻이다.
왜냐면 훗날 우리는 밝은 태양을 볼 것이니까.
아, 깊다.
음. 어.
왜 선생님이 학교를 이렇게 지우게 됐는지.
지우개가 아니라 짙게.
짓게 됐는지.
오케이. 사춘기가 너무 길었어.
네.
왜냐면 사람들이 나를 계속 쳐다보고 막 이랬잖아.
어. 예, 예, 예.
그러니까 나는 내가 왜 다른 모습으로 여기에 태어나게 됐을까? 우리 엄마는 왜, 우리 아빠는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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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가 너무 많았어. 그래서 다문화 식구들이 이제 아이들이 커가면 아, 이 아이들도 혹시 사춘기 때 나처럼 그렇게 오랫동안 힘들어하지 않을까 이 생각으로 그냥 몇 명의 아이들이라도 내가 옆에 있어주면 이 아이들이 나를 보고 조금 희망을 찾지 않을까.
아, 나 뭔지 알 것 같아요. 음. 예.
아, 노력하면 저렇게 성공할 수 있구나 라는 거. 그래서 시작을 학교를 뭐 크게 만들어야 되겠다 이 생각이 아니라 그냥 몇 명의 아이들이라도 하고 시작했는데 이렇게 돼서 힘들어.
아. 아, 그 이렇게 된 거예요?
<laughs> 너무 커졌어.
<laughs> 이, 저, 애들이랑 친하게 지내시나 봐요, 그래도.
친하지?
아, 좋다.
응?
자식들 같을 것 같아요.
대단하시다, 선생님. 그러니까 자식처럼, 그죠? 그죠?
자식들이지. 어떤 친구는 러시아 아이인데 아빠, 아, 엄마는 고려 삼 세, 그 다음에 아빠는 한국분 선교사분인데 한국말을 잘 못해.
예, 예. 예. 네. 네.
어눌하게 들어왔는데 삼 년간 공부해서 강원 외고 들어가서 지금 저기 청주 교대 들어갔다.
네. 오, 진짜? 우와, 대단하다.
어. 다들 자기 맡은 자리에서 너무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만 해야 되겠다 그러고 포기했던 아이들이 다시 또 대학 간다고 연락이 오고.
근데
아니 나는 너무 감사, 너무 감사해요.
그거는 너무 감동인데요?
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 군대 갔다고 군 월급 타가지고 후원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?
와. 아, 너무 멋있다.
<laughs> 남, 남학생이?
너무 멋있다.
어, 어.
와, 그거 감동이네요.
감동이지. 우리는 지난 십 년간은 아이들의 마음을 어떻게 이렇게 쓰다듬어주고 보듬어주고 마음에 이겨나갈 수 있는 근육을 만들어줄까가 우리의 처음 시작할 때 목표였었어.
나중에는. 네. 음.
근데 아이들이 그걸 너무 잘 따르고 너무 잘해서 그냥 이 아이들이 살아가는데 밑바탕이 될 수 있는 공부를 더 많이 가르치고 싶어.
어, 예,
비다문화가 사십 퍼센트거든. 다문화 육십 퍼센트. 왜냐면 한꺼번에 섞어져서 키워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. 나도 어렸을 때 그렇게 섞여서 자라다 보니까 싸움박질도 많이 하지.
예.
놀리기도 하고 싸움박질 하지만 그러면서 서로 이해가 되고 아 이게 이렇구나 저렇구나를 좀 일찍 알게 된 거지.
어, 아,
그리고 있는 그대로 얘기해 줄 수가 있잖아.
예,
뭐냐면은 너 다문화 맞아. 너 놀림 아마 죽을 때까지 받을 수 있을 거야.
예,
왜? 다르니까. 그럴 땐 어떻게 살아야 돼?
음,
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너가 꿈을 꼭 이뤄야지. 근데 이제 이런 게 있어. 우리 때는 워낙 사람들이 그러니까 여기다가 딱 문을, 그것도 철문을 만들어 놓고 다녔기 때문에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이렇게 튕겨 나갈 수밖에 없어.
음, 예, 예, 예.
근데 지금은 서울은 세계로, 세계는 서울로, 뭐 다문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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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해서 아 이제 괜찮구나 했는데 누가 한마디를 딱 하면 어떻게 되겠어.
맞아.
무방비 상태에서 한마디를 딱 들으면 상처가 더 크지.
상처받죠. 어, 상처 크죠.
그래도 이제 아이들한테 미리 얘기를 하지.
아,
그런 얘기 들을 수 있어.
음,
들을 수 있어도 그냥 듣는 걸로 끝내.
음, 마음 준비를 해주시는구나, 선생님이.
괜찮아. 그렇지. 너는 이 우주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사람이야. 진짜 하나잖아. 자기도 딱 하나, 나도 딱 하나. 우린 특별하지 그러니까.
나 선생님이랑 처음부터 만났어야 되네.